데일리 머리로 너무나 예쁜 머리 묶기. 옆에도 예쁘고 앞에도 예쁘고. 안녕. 오늘 이 머리를 해볼 거랍니다. 고고싱! 오늘도 어김없이 머리를 이렇게 옆으로 묶어줍니다. 그 다음 위, 아래가 아니라 앞, 뒤로 <laughs> 나눠줍니다. 그 다음 저 정도 잡고 고무줄로 묶어줍니다. 그 다음 여기 사이 어떻게 할 거냐면요. 두 개로 나눠 주시고 한번 휙 꼬아줍니다. 꼬아주셨으면 여기 사이로 뒤에 머리를 빼줍니다. 그 다음 고무줄을 살짝 쪽 조여줬습니다. 다음 똑같이 위에 머리 저 정도 고무줄로 묶어주시고 갈라주시고 꼬아주시고 사이에 벌려서 뒤에 머리를 빼줍니다. 고무줄을 조여줍니다. 똑같이 한 번 더 반복해줬습니다. 이렇게 보입니다. 별로 안 예쁘죠? 근데 이렇게 볼륨을 주면 예뻐집니다. 짜란! 예뻐졌죠? 그 다음 앞에 머리를 양갈래로 나눠서 뒤로 보낸 다음 고무줄로 묶어줬습니다.
짜란! 예쁘죠? 이 머리 진짜 이쁩니다. 여러분들도 꼭 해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안녕!